반갑습니다. 주식대가의 한규성 이사입니다. 자, 오늘 하이브 장중에 좀 많이 빠져서 걱정들이 좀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. 특히나 마이너스 9%까지 그렇게 찍히면서 가슴이 좀 철렁하셨을 것도 같은데요. 자, 그런데 하이브를 좀 잘 아시는 분들이라면 그나마 안도의 한숨을 쉬었을 것 같습니다. 뭐 중국의 뭐 게임 관련 규제와 연예인에 관련 규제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나면서 하이브가 장중에 마이너스 9%까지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에 정말 많이들 흔들리셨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거 정말 팔아야 되나 이런 생각들이 많이 좀 드셨을 것 같은데, 자, 오늘 영상에서는요, 지금이 왜 기회인지, 그리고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지금이 이제 마지막 시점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이번 영상에서는 이러한 근거들을 좀 뒷받침할 수 있는, 그리고 이제 중국 쪽에 대한 뭐 퍼센테이지가 별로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막 크게 당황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중국 쪽의 규제가 뭐 이 하이브에 좀 차지하는 비중 자체는 뭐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생각하셔도 되시니까 조금은 맘 편히, 그런 부분들 결과를 제가 먼저 말씀을 드렸으니까 맘 편히 영상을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희 주식대가 추석 이벤트를 이렇게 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달에 10만원꼴로 이용하실 수 있게, 그래서 월 10만원씩 해서 총 5달 동안 50만원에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는 상품을 좀 구성을 해봤습니다. 딱 열흘간이거든요. 딱 열흘간만. 그러니까 다음 주 금요일까지, 이거 어제부터 제가 해드린 거니까, 아직까지 좀 고민하시고 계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아래에 휴대전화 번호 7752-2362번으로 성함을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고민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. 시장에 대해서 뭐 지금 막 오락가락하고 있으니까, 내 종목에 대한 부분이 자신이 없고 계속 종목들은 쌓여가고 이런 것들. 그래서 포트폴리오에 대한 컨설팅 오셔서 받아보시고요. 그 다음에 내가 이 종목은 몇 퍼센트를 비중을 좀 둬서 사야 되는지, 이거는 좀 많은 비중을 둬야 되는지 적게 둬야 되는지, 그리고 직장인들도 쓰시기 편하게끔 저희가 이렇게 좀 잡아드립니다. 안 그래도 제가 이 뭐 하이브 오늘 뭐 말씀을 또 이렇게 많이 드릴 텐데, 이렇게 제가 좀 잡아드렸습니다. 오늘도 저희는 이렇게 레깅스 관련한 이런 것들, 그래서 목표가, 가격, 손절가 이걸 다 잡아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부분들 좀 걱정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. 직장 생활하면서 이걸 잘 따라 하실 수 있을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따라 하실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수익적인 부분들도 이렇게 잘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. 뭐 제가 누차 회원님들이 뭐 많이들 보내주시지만 이렇게 수익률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이렇게 신흥 SEC, 인스코비, 조일알미늄, 뭐 하루 걸러 하루 계속해서 수익을 났죠. 그래서 뭐 200만원씩, 300만원씩 이렇게 막 수익들이 막 나시는데, 이런 것들 월 10만원에 다 이용을 하실 수가 있으시다. 그래서 2개월짜리 하시는 분들은 총 5개월, 그리고 4개월짜리 하시는 분들은 총 9개월 동안 월 10만원씩에 이용하실 수가 있으시다. 이렇게 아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하이브 뭐 제대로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? 네, 제가 어저께도 좀 설명을 드렸는데, 일단은 뭐 이 그래프를 먼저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은 중국에 대한 관련 규제가 오늘 이렇게 좀 나타나면서 하이브 역시나 지금 뭐 이렇게 마이너스 9%까지 해서 25만 1,000원까지 이렇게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정말 걱정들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자, 뭐 엔터주들하고 이런 부분들이 중국의 뭐 규제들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강하게 나타나면서, 자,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건데, 이렇게 자, 중국 플랫폼 엔터 산업 규제로 인해 하이브 포함한 엔터주 전반적으로 다 부진한 모습이다. 다만 온라인 플랫폼을 발판 삼아 글로벌 무대를 대상으로 케이팝의 인기가 높아짐에 따라서 자, 중국 지역에 대한 의존도가 점점 낮아지고 있다. 그리고 원래도 높지가 않았다. 뭐 JYP는 10% 미만이고 SM도 5% 미만, YG 4에서 6%, 하이브 아시아 지역 10% 초반 가운데 대부분은 일본이다. 네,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제가 현금 여력이 되시는 분들 하이브 좀 더 담아두셔도 충분하다, 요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자, 요때가 바로 요때입니다. 최저점을 찍었을 때. 자, 요때 제가 이렇게 메신저에다가 체크를 해서 회원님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. 네. 자, 하이브 왜 이렇게밖에 될 수가 없냐. 제가 뭐 누차 말씀을 드렸죠. 이 어저께도 이 블로그를 좀 보여드렸는데, 자, 빌보드 1위 현재 BTS가 하고 있지만, 자, 그저께까지 자, 1위였던 곡은 바로 스테이라는 곡이죠. 그래서 스테이라는 곡, 뭐 팝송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들 아실 겁니다. 이 라로이라는 이 친구인데요. 자, 03년생 중에 세계에서 가장 핫한 인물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팝송이 멜론 1위를 찍을 정도면 1, 20대가 거의 단체로 흥얼거리면서 듣고 있다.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뭐 자, 더 키드 라로이 노래에 저스틴 비버가 피처링을 한 곡이다. 뭐 현 시각에 뭐 가장 핫한 03년생 바로 이 친구예요. 이 친구. 라로이라는 친구가 이 친구입니다. 그래서 이 친구가 BTS가 하기 전에 바로 빌보드 1위를 했고, 그리고 뭐 보시게 되시면 아시겠지만 뭐 여기 밑에 이 방시혁 그 대표이사가 나오는데, 여기 보게 되면은 자, SB 프로젝트와 계약을 맺었다라는 거. 그래서 SB 프로젝트는 자, 이렇게 일단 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여기 하이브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자, 이타카 홀딩스가 바로 이제 저희가 하이브가 이제 이걸 사드렸죠. 이타카. 그리고 이 이타카 홀딩스의 자회사가 바로 이 라로이가 있는 SB 프로젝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라로이가 벌어들이는 수익까지 하이브가 전체적으로 이걸 다 얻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라로이랑 이렇게 방시혁 대표랑 이렇게 찍은 이런 사진들, 네, 이런 것들. 그래서 발매되자마자 빌보드 1위를 찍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러면은 뭐 BTS가 뭐 9주 연속 뭐 1위를 하고 그다음에 1, 2위를 내주었지만 결국에는 하이브가 1위를 다 한 거예요. 네, 그리고 자, 지금 영국 쪽, 네, 이게 나온 지 곡 발표가 나온 지 한 달 정도밖에 되지 않았거든요. 근데 영국에서는 이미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콘서트가 단행되고 있다. 왜냐면 뭐 손흥민 선수의 축구를 보셨으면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영국이나 이런 데는 뭐 축구뿐만이 아니라 지금 오프라인으로 콘서트나 이런 것들도 다 진행이 되고 있다. 네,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근데 뭐 확진자 수가 계속 늘어가는 것들은 사실이긴 하지만 과연 이러한 with 코로나로 인해서 얻어가는 엔터주들에 대한 수익은 점점 점점 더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게 이제 하이브가 또 이제 보시게 되시면 뭐 이거 이전에 이제 BTS가 이제 했던 이제 윔블리 공연인데요. 자, 이런 것들이 다 매출로 찍힌다라고 환산을 해보시면, 자, 2, 3년치 지금 온라인으로만 했던 2, 3년치 매출을 단 한 번에 끌어낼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마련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자, 브이라이브 BTS 웸블리 공연 독점 중계, 독점 생중계 성공적이다. 네, 그런데 이제 뭐 네이버와 함께 협업을 하고 있는 브이라이브 같은 경우에도 올해 초부터 했으니까 올해 하반기나 내년 초쯤에 이때 이제 완전한 합병이 좀 이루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정국이 이제 이 브이라이브를 진행을 했는데, 뭐 일단은 뭐 누적 하트 수는 계속 누적이 되니까 이 하트 수는 25억 개가 찍혔습니다. 25억 개. 말이 25억 개예요. 25억 개 말도 안 되는 거죠. 그리고 자, 동시 접속자 수가 2천만 명. 네, 이런 것들을 이제 완벽하게 좀 갖춰지기 시작하면서 이런 부분들이 다 매출로 찍힌다라고 보시면 네, 어마어마하겠죠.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뭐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한 부분들이 아마 올 하반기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뭐 계속해서 나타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 뭐 말도 안 되는 거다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이 이제 현실로 주가에 반영이 되기 시작을 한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뭐 아까 이러한 부분들이 좀 이제 다시 시장에 좀 뭐 뿌려지고 알려지고, 왜 이렇게 엔터주들이 떨어지냐, 중국의 규제 때문이냐 라고 하는 부분들이 알려지자 요즘에는 다들 똑똑하시잖아요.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도 찾아보시고 하시다 보니까 이것들을 바로 이 가격에서 다 끌어올리면서 특히나 뭐 SM이나 YG 이런 애들은 다 양봉으로 만들었죠. 네, 그러면서 뭐 3%대 하락을 했는데 뭐 BTS에 대한 뭐 너무나 뭐 많은 비중이 쏟아져 있다라는 거. 근데 이런 부분들이 좀 무리가 됐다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라로이라던가 비버라던가 아리아나 그란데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다 같이 보시게 되시면 전혀 BTS에만 이제 국한되어 있지 않다라는 사실들을 다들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자, 오늘 저는 마지막 기회였다라고 생각합니다. 이 기회가. 그래서 하반기 특히나 지금 뭐 BTS의 앨범 판매량과 굿즈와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시점, 앞으로 딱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. 이제 3분기에 대한 실적 발표라던가 이런 것들을 기대하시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다라고 하이브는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이브 지금 걱정할 게 아니라 나에게 이런 기회가 왔어 라고 해서 하이브를 다시 다 잡아가야 되는 시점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고 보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하이브 이렇게 좀 분석을 해드렸고요. 하이브 걱정하신 분들 많으셨을 텐데 자, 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주식대가의 추석 이벤트. 자, 저희가 딱 10일간만 해드리니까 늦지 않게 오셔서 저희 주식대가에 자, 보다 나은 수익률과 서비스 이런 것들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내가 힘들다 힘들다라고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힘든 와중에 무엇을 하는지, 그리고 내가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지, 무엇을 투자를 해서 어떻게 수익을 낼 것인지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하이브는 지금 이 어려운 국면에 이러한 것들을 해 나가고 있으니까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, 그리고 앞으로의 주가 상승 가능성이 보다 더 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. 자, 하이브는 이렇게 해드렸습니다. 아직까지 주식대가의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안 해주신 분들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해주셔야 다음 하이브 시간에도 제가 또 제대로 된 분석을 가지고 와서 회원님들의 입맛에 맞게 또 이렇게 또 영상을 찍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하이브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